만약 좀비가 실제로 나타난다면 그건 단순한 공포영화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현대 과학의 발전이 너무나도 무서운 시나리오를 가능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좀비를 과학적으로 만든다면 가능한가를 주제로 실제 생물학과 신경과학, 바이러스 연구에 기반한 시나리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좀비의 핵심 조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식은 없지만 움직일 수 있음. 두 번째, 극도의 공격성이 있음. 세 번째, 감염성을 가짐. 네 번째, 신체는 살아있지만 자율성이 없음. 자연계에도 이러한 특징을 가지는 생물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광견병 바이러스가 있죠. 이 바이러스는 뇌에 침투해 동물의 공격성을 높이고 침을 통해 전염되게 합니다. 감염된 개나 인간은 극도의 공포, 과민 반응, 물려고 하는 행동까지 나타냅니다. 또 하나는 톡소플라즈마 곤디라는 기생충입니다. 이 기생충은 쥐의 뇌에 침투해 고양이에 대한 공포심을 제거하고 심지어 고양이 냄새를 좋아하게 만듭니다. 결국 쥐는 고양이에게 잡아먹히고 기생충은 다음 숙주로 이동하죠. 행동을 조작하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은 이미 존재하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런 메커니즘을 인간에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현실적인 가상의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유전자 조작을 통해 광견병 바이러스를 개량하고 인간의 편도체를 자극해 극도의 공격성을 유도한 뒤 동시에 의사결정 영역인 전전두엽을 억제합니다. 이러면 이성은 사라지고 본능만 남은 공격적 인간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특정 말벌은 바퀴벌레의 신경절에 독을 주입해 자율성을 제거합니다. 이걸 인간에게 적용하려면 약물이나 전기 자극으로 뇌의 운동 중추를 활성화하면서 전전두엽은 억제하는 방향이 되겠죠. 실제로 쥐의 뇌에 전극을 심고 움직임을 조작하는 실험도 있었습니다. 쥐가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외부의 명령에 따라 작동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방식은 약물입니다. 테트로도톡신이라는 독은 신체를 마비시키지만 심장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걸 복용한 사람은 의식은 있지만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에 빠지고 이후 환각 약물을 사용하면 외부 명령에 복종하게 됩니다. 하이티의 부두 좀비 전설도 이러한 방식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좀비와 유사한 상태를 만드는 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감염, 뇌조작, 신경제어, 약물 등 다양한 접근법이 존재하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이런 연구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와 자유의지를 파괴하는 건 명백한 윤리적 범죄이고 국제생명윤리협약에 위배됩니다. 과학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 존재하지 공포의 생물을 만들기 위한 도구가 아니니까요.